안녕하십니까. 생활낚시 탐구생활 신우진입니다. 설아씨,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선생님이 구멍찌에 대해서 어, 구멍찌에 대해서 어, 설아 씨한테 좀 일러드릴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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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찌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군요. 구멍찌. 네.
그동안에 보면은 이제 구멍찌가 어, 우리 방파제에서 내가 채비하고 있을 때 보면 설아 씨가 무슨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라고 어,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네. 맞아요. 늘 그렇게 얘기했었죠.
이게 다 쓸 데가 있다라는 거.
종류도 다양하고. 네. 맞아요.
예. 예, 어, 이번 시간에는 어, 구멍찌, 릴 찌낚시하는 데 있어서 없어도 안 될 것이 바로 구멍찌가 되겠습니다. 어신을 느낄 수 있는 찌가 뭐 구멍찌도 있고 막대찌도 있고 있는데, 이 구멍찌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오늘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가장 보편적인 찌가 이렇게 생긴 모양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밑, 위는 어, 시각적으로, 시각적으로 잘 보이게 한 오렌지색이나 아니면 노란색이나 색이 많습니다. 근데 이 아래쪽은 물속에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다른 색깔로 해놓은 경우가 많이 있죠. 요게 이제 가장 보편적인 모양이고, 수면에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요 위에를 어, 쑥 들어가면은 어, 챔질을 하면 되는 게 이거 구멍찌인데, 이 구멍찌 모양도 그때그때 바다의 상황이 바람이 좀 불다거나 아니면 조류가 좀 있다거나 물결이 좀 친다거나 또 거기 입질이 예민하다거나 아니면은 뭐 상당히 뭐 많이 내려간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구멍찌의 모양도 점차 점차 발전해 나가고 변화를 해 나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한동안 어, 유행처럼 어, 전층조법이다 아니면 전유동에 적합하다 해가지고 구멍찌를 위에서 봤을 때에 구멍이 이렇게 작게 해서 통과하는 데에 구슬을 사용을 해서 매듭을 매도록 해서 사용을 했다면, 한동안 찌 구멍이 요즘까지 그렇습니다만은 옛날에 나오던 찌들 구멍이 요 정도였다면은 지금은 상당히 커졌습니다. 이렇게 대구경화 됐다는 얘기예요. 그럼 훨씬 더 어떻습니까? 줄이 잘 빨려 내려가겠죠. 아래쪽으로까지. 그래서 대구경찌가 어, 한동안 유행을 했었고, 그 다음에 요런 이 가장 보편적인 찌 같은 경우에는 찌 중심이 거의 가운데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요즘은 또 찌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찌의 중심이 아래쪽으로 가운데 아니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있는 찌들도 있습니다. 이러면 수면의 찌가 거의 요렇게밖에 안 보이죠. 이럴 때는 갯바에서 위에서 내려다보지 않는 한 시각적으로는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이런 찌들도 나오고, 그 다음에는 또 찌가 이 동그란 모양이긴 한데 이렇게 길쭉한 것도 있어요. 이렇게 길쭉한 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면과의 마찰되는 부분이 작기 때문에 약간의 입질에도 잘 내려가겠죠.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는 찌들은 대체로 줄들이 이렇게 통과하는 줄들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 어떤 찌가 나왔냐 그러면 뱅에돔 낚시에 많이 썼었는데요. 찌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간단하게 그리자면 구멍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줄이 요렇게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거를 보면 어떻게 어신을 잡느냐. 이게 말이죠. 수면에 떠 있는 줄이 어떻습니까? 이 위에 이쪽은 릴에 붙어 있기 때문에 위에 있지만 이 줄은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찌가 이렇게 있을 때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겠죠. 찌가 이렇게 있고. 근데 고기가 입질 와서 당기면 펴져 버리죠. 이게 펴지는 상황에서 이 찌는 내려갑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어신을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줄이 옆으로 들어가는 줄이 있는가 하면, 그 다음에 어, 선상낚시를 할 때에 어, 종종 사용을 합니다. 찌가 반쯤 누워있는 찌가 있어요. 찌가 모양은 거의 동그란 모양인데 중심을 이쪽 편이든 이쪽 편이든 한쪽으로 중심을 주게 되니까 이 물속에서는 어떻습니까? 찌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기울찌라고 합니다. 기울찌. 이 찌도 마찬가지 기울찌 일종인데, 요거는 찌를 갖다가 대각선 쪽으로 중심을 줘가지고 요렇게 해서 될 찌가 요 정도만 누워 있는 거죠. 요 찌 같은 경우는 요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러한 부분들로 어, 찌가 세분화가 되다 보니까 그때그때 따라 가지고 어, 어종에 따라서 찌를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좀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일반 통상적인 구멍찌에서 이렇게 서서 줄이 내려가는 찌, 요런, 요런, 요런 찌, 그 다음에 기울찌, 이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거죠. 요런, 요런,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거의 누워있는 찌, 누울 찌, 이런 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이런 거 어디에 많이 쓰느냐? 이 구멍찌의 가장 기본적인 노마는 스타일은 아무래도 감성돔 낚시가 주종을 이루겠죠. 위에 매듭을 해서 굿을 해서 내려가서 어신을 볼 수 있는. 그 다음 요런 찌 같은 경우에는 어, 멀리 이렇게 흘려야 되는 이 선상 낚시라든지, 아니면 이 찌에 비해서 훨씬 더 입질이 예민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뱅에돔에도 간혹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런 찌 같은 경우에는 올라서 물고 빨고 내려가는 힘이 없는 한 이거는 입질이 왔을 때에 거의 차이가 안 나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뱅에돔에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종들을 봤을 때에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지금 써놓은 거는 거의 뭐 돈만 적어놨는데, 어, 우리가 통상 이 생활 낚시를 해서 방파제에서 낚시를 하실 때에는, 구멍찌 낚시를 하실 때는 어떤 찌가 가장 무난하냐면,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채비는 노멀한 위에 서 있고 쑥 내려가는 이런 채비가 가장 적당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런 누울찌 같은 경우에는 말입니다. <laughs> 어신이 와서 챔질을 할 때 이미 고기가 생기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바늘이 물고기의 아가미에 많이 걸려 있습니다. 완전히 생겨버리죠. 하지만 이런 찌 같은 경우에는 예비 어신이라든지 어신이 왔을 때 내가 챔질을 하기 때문에 입술 근처에 걸리니까 어, 완벽하게 낚시를 하실 수 있는데 비해서 이런 <laughs> 경우에는 많이 생겨버릴 경우가 있습니다. 이래 되면 뱅에돔 같은 경우에는 섬모질 입술 때문에 줄이 터져버린다든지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구멍찌는 어, 그때그때 어, 바다의 상황에 따라서 어, 골라서 사용을 하실 수밖에 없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 조금 여유가 되시고 하면은 그때그때 미리 미리 어, 구멍찌 같은 경우에는 준비를 해 놓으시는 것이 어, 낚시를 하시는 데 있어서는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어, 이 구멍찌의 모양을 대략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구분해 놓으면은 내 채비통에 봤을 때에 아, 이건 이럴 때 쓰는 거구나 하는 거 대략적으로 좀 알겠죠?
네. 네. 음. 네. 네, 알 것 같아요. 대충 알 것 같아요.
<laughs> 그동안 우리가 쭉 저 칠천도를 쭉 탐사를 해왔다, 그제?
아우, 네. 응. 네.
근데 오늘은 칠천도를 <laughs> 들어가기 전에
아, 칠천도 들어가기 전이군요.
어, 있는 방파제 이쁘지?
어, 너무 예뻐요. 안 그래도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방파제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게 제 얼굴처럼 동글동글하게 귀엽네요.
어, 응. 내 얼굴이지, 내 얼굴 동그란 거는
<laughs> 아니, 제 얼굴도 되게 동그란 편이라 제 얼굴 닮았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보니까 선생님을 더 닮으셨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아마 그렇다 치고. <laughs> 그렇다 치고.
<laughs> 네.
자, 어, 이 동네 뭐, 뭐 칠천도 건너편에 있는 마을인데 어, 너무너무 조용하고 그러니까.
네. 맞아요. 조용해요. 차 지나가는 소리 말고는 별로 들리는 소리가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어, 어촌도 쪼만하고.
음.
또 요즘에 이 거제 이쪽 비아를 왜 저기 뭐야 펜션들이 많이 있잖아. 근데 여기는 뭐 펜션도 없고 너무 조용해서
맞아요. 딱 마을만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그래서 내가 찾아왔어.
아, 그렇군요.
그럼 우리 지금부터 뭘 해야 된다?
탐사를 시작해야겠죠.
어, 뭐가 나오는지 탐사를 해야 된다.
음.
어, 숭어도 튀고 그런다.
어, 진짜요?
오늘 우리 남설아 씨 숭어 한 마리 걸어라.
오. 자, 그물 준비하시고요.
어, 숭어 한 마리 걸고
<laughs> 저번처럼 노메리, 노, 노래미 그 사태가 일어나면 안 됩니다.
걸어, 걸어, 걸어. 뜰채로 끄집어내 줄 테니까.
그럼요. 뜰채 준비해야 됩니다.
자, 힘내서 우리 또 탐사합시다.
네. 왔어요! 뭘까?
망상어.
뭐, 아, 김세계. 왜 이러세요?
아닐 수도 있잖아.
일단 올려보고 있습니다만.
단순히
<laughs>
맞다. <laughs>
맞아요. 망상어요. 아이고, 힘 좀 써보지. 자, 아, 너무 작아서. 자, 아차. 오.
얼씨구 오늘 좀 갖고 노는데 귀, 저 귀한 고기 갖고 올라 똑 떨어져 버려라.
아이고. 아이고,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되죠? <laughs> 어쨌든 첫 고기 나왔네요. 오늘 첫 고기 제가 먼저 잡았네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망상어예요. 작다. 애기애기하네. 지렁이로 오랜만에 잡아본 것 같아요. 어. 계속 지렁이로 가봐야겠는데요? 오늘 같은 날 내기할걸. 첫 고기 누가 먼저 내, 만, 올리나. 오늘 같은 날 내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해. 또 지금부터라도 해. 어차피 뭐.
아니요, 그건 아, 의미가 없어요. 제가 이미. <laughs> 아이고.
근데 아직은 괜찮잖아. 큰 거 잡기.
큰 거 잡기?
어.
어떻게 내기해요?
그래, 큰 거 잡기 안 맞아.
아니, 근데 큰 거는 불, 내가 불리해. 너무 불리해.
왜?
선생님이 밀대라서 멀리 던지는데 훨씬 더 불리하죠.
아, 릴이니까.
그거는 뭔가 이렇게 공정하지 않은 그런 내기인 것 같아요. <laughs> 누굴까?
근데 설아씨, 저기 뭐야, 저 큰 거 잡는 거는 내가 유리해서 내기가 안 된다 치자.
네. 네. 네.
그러면 마리수 많이 잡는 거는 괜찮잖아.
오, 그 정도는 뭐 괜찮죠.
어, 마리수 많이 잡는 건 할만하잖아. 짝대가 훨씬 더 많이 오잖아.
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내기 시작하나요? 오케이. 저 한 마리. 일 대 영이죠?
아, 뭔데 한 마리 잡은 것도 쳐줘야 되나?
그럼요.
우리 또 내기 들어가면 또 무섭잖아.
어, 너무 열정적이세요, 지금.
내기 들어가면 무섭잖아.
<laughs> 땀까지 흘려가면서 지금 뜯어먹고 있는 중인 것 같은데, 지렁이. <laughs> 왔어요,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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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디 볼까요? 얘 뭐예요, 얘 뭐예요? 오, 꽤 큰데, 아, 아닌가?
아까보다 크다.
<laughs> 아까보다 커요, 아까보다 커요. 아까보다 조금 더 큰 망상어입니다. 두 마리 선생님을 지금 이기고 있어요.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요. 어, 어차피 마리수로 경쟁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께서도 메이커 고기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아, 또 부담 더 주네 오늘 또.
우리, 우리 방송의 그 퀄리티를 훨씬 더 높여줄 수 있는.
알겠습니다. 또 왔다.
왔어요. 어, 빠졌다. 에, 작은 거였죠.
좀 전에 그 얼룩어 같은 거다 이제. 어. 뭘 아쉬워해. 고기 많이 있을 텐데.
<laughs>
걱정하들 마셔요.
자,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으신 분의 아주 여유 있는 멘트였습니다. <laughs> 그, 그 멘트 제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아, 걱정 마세요. <laughs>
<laughs>
저 신중한 포즈.
아니, 막 따먹고 있었는데, 아니, 아까 방금까지 지금 따먹고 있었는데 얘가 걔가 끌고 온 것 같아요.
너무 가까이 들어와 있는 거 아니야? 어, 얘도 숭어 새끼들도 뒤에도 와 있다.
그죠?
어. 다시 캐스팅 해봐.
먹고 도망간 것 같아요.
너무 가까이 들어와 있다.
아, 먹고 도망갔어.
어.
망상어라도 나와라 이러니까 <laughs> 망상어를 좀 무시하는 발언 같은데, 그죠?
어. 언제부턴가 우리가
그죠? 지금은요, 그냥 고기가 없는 것 같아요.
고기가 없는 것 같아.
미끼가 지렁이든 크릴이든.
아니, 근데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보였었는데 물이 안 흐르면은 바닷물이니까 안 흐르면 아예 그냥 어종이 없어.
네. 음, 아예, 예, 애들도 움직임이 없나 봐요. 음.
어.
제가 생각보다 선생님한테 요즘 좀 많이 졌던 것 같아요. 이긴 적이 별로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 오늘, 오늘은 이겨봐.
오늘은 <laughs> 이길 수 있도록.
예, 어, 지금 계속해서 릴로 어, 조금 먼 곳을 탐사를 하고 있는데, 가까이 짱대로 하고 있는 설아 씨는 고기가 나오고, 어, 이 멀리 하고 있는 저한테는 고기가 안 나와가지고, 아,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저도 짱대로 한번 바꿔가지고 어, 탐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돔 아니에요? 돔 아니에요? 뭐야?
호호호호호.
뭐야?
하하하.
헐! 장대로 바꾸자마자!
하하하.
이런, 이런!
이게 뭘까요?
어머, 어머, 어머.
이 고기가 뭘까요?
너무 반가운 얼굴이야, 진짜.
<laughs> 이 고기가 뭘까요? <laughs> 아니, 워낙 이 릴에 멀리 고기가 안 오길래 짱대로 바꿔봤더니 첫 크릴에 감성돔 한 마리입니다. 이 상태로 가면 어떻다? 나는 남설아를 이길 수 있다.
아닙니다. 그럴 리는 없습니다.
<laughs> 이겨주겠어 내가.
어, 이러세요. 아, 감성돔이 또 나왔다고 하니까 돔이 좋아하는 크릴로
아, 이런 팔랑귀. <laughs>
바꿔야죠. 바꿔줘야죠. 아니, 망상어 두 마리에 감성돔 한 마리라니 <laughs> 약간 기죽네요. <laughs> 그냥 헉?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이, 어, 어, 이 화려한 활소리는 뭐야 도대체?
발소리 들었지?
에! 뭐야?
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고기 색깔 보면 뭔지 모르겠어?
어, 저렇게 반짝반짝 빛나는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겠어요?
<laughs>
뭐야, 뭐야? 어떻게 여기만 이렇게 오는 거야?
참, 내가 그랬잖아.
오동통한 게 아주 그냥.
조금 멀리 딱 던져가지고 앞으로 딱 흘러오면 쏙 간다고.
하, 진짜 나도 멀리 던지고 있는데.
뭘 멀리 던져, 맨날 가까이 놓던.
멀리 던졌어요. 순식간에.
이 대 이?
뭐지? 장대로 바꾸시자마자.
아니, 근데 망상어는 영 점 오 아니야?
아니요.
왜 이러세요, 갑자기 또. 나에게도 이제 돔이 올 때가 되었지. 자, 이 대 일의 상황일 때는 전투력이 상승했는데요.
어, 이 대 이 되니까 또 전투력이 죽어버려?
네. 뭘까?
뭐, 어, 어, 야, 어, 너무 들어간다.
오! 왔어요, 왔어요. 뭐야?
조, 조금만 들어 올려.
조금만요.
어, 돌에 들어갈라.
뭐야? 힘 좋은데? 와우. 왔어요.
뭐야, 뜰채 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휘는 거 봐야지, 낚싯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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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오, 오.
뭐야? 오! 오, 힘세요.
돔이다, 돔. 돔이다, 돔.
우와, 엄청 들어가. 계속 들어가, 계속, 계속. 어때요? 보여요? <gasps> 크다. 크죠, 크죠?
야, 이래가지고 내가 삼 대 이가 되나?
아하!
어.
오! 와우!
제대로 걸렸네.
저도 드디어 돔을 잡았네요.
그래.
어, 얘 되게 커요. 어, 어떤 게 제일 큰가요? <laughs>
아니, 나오니까 또 고만고만하다.
어, 선생님이 잡으신 거랑 크기는 비슷한 것 같은데 돔입니다.
어, 비슷하다. 고만고만하다.
저도 감성돔 잡았어요?
돔 잡았다.
저도 세 마리, 아, 저 선생님 두 마리죠, 지금.
그, 나 두 마리다.
또다시 역전했네요.
역전. 올라니까 또 온다, 고기가.
그러게요.
안 올 것처럼 그냥, 어, 버티고 있더니.
진짜 반응도 아예 없더니 오늘 진짜 유유자적하게 이렇게 <laughs> 낚시하는 그 어떤 전투력 없이 지금. 왔다. 뭐예요?
뜰채, 뜰채.
왜? <laughs> 아이, 깜짝이야. 아, 나 진짜 뜰채 꺼낼 뻔했어.
<laughs> 와, 나 깜짝 놀랐다.
순간적으로 확 갈 뻔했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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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아니, 뭐 긴 게 쭉 가더라고.
네.
나 숨은 줄 알았지.
아, 진짜요? 힘 좋네.
어, 깜짝 놀랐어요. 아,
저 아까 걔 아니에요?
아까 그놈 같은데. <laughs>
<laughs> 아까 걔 아니야?
아까 그놈 같은데. 오, 가지 마. 이리 와, 이제.
반짝반짝 빛나는 거 봐.
내게 좀 크다. 이봐, 무게가 있다.
네, 꽤 큰데요? 왜 꽤, 꽤, 이거 꽤 크다. 여, 제일 큰 거 같은데요?
오, 이거 무게가 좀 있어.
예. 제일 커, 제일 커, 제일 커.
어, 좀 크다.
네.
오,
보이나요? 헐. 그러고 보니 삼 대 삼 동점이네요. <laughs> 또 순식간에. 아유, 정말.
순식간에 뭐 또 동점된 거야?
또 순식간에.
자, 조금 큰 게 제 희망입니다만 조금 더 큰 게, 조금 더 큰 게 나와주면은 정말 좋겠습니다. 그죠?
그죠? 삼 대 삼, 날씨도 더운데 삼 대 삼 <laughs> 사이좋게 동점으로 마무리하고요.
어.
피디님한테 우리 빙수 사달라고.
빙수 얻어먹을까, 그냥?
<laughs> 그거 어때요? 이제 들어간 거 아니에요? 빨리. 올.
찌 들어간 거 맞지? 자네, 자네 찌도 들어갔네요.
어?
뭐지?
뭐였어? 어?
몰라요. 엄청 심하게 들어갔는데?
어, 사정없이 들어갔는데 왜 안 걸려?
그니까요.
그것도 둘 다 똑같이. 나도 전화기 문자 확인하고 뭐 하고 딴짓 하다가 슬쩍 보니까 찌가 쑥 들어가는 거야.
딴짓하다. 네, 전 선생님 집 오느라 제 집을. <laughs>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뭐야?
누구야? 여기 뭔가 힘이, 오, 생각보다. 오, 보세요. <laughs> 왔어요.
상어다.
그래요. 역시 망상어다 보니 확실히 크기가 비슷해도 돈보다는 <laughs> 힘이
어, 상어다. <laughs> 다르지?
확실히 좀 다르네요.
그래.
네. 짜잔!
근데 크기는 좀 커졌다, 그지?
네, 아까보다는 더 큰 고기인 것 같아요.
음. 내가 상어라서 안 일어난다.
망상어. <laughs>
돔이었으면 내가 일어났다.
또 이기고 있습니다. 사 대 삼. 아, 지금 사 대 삼이죠, 선생님.
어.
아, 빙수가 이제 고지, 고지, 아, 다 왔는데 좀 힘드네요.
고지가 저 바로 앞에다.
지금 얼음 올렸고, 팥도 올렸고, 연유 뿌리고 우유 뿌리고 이제 과일이랑 상콤한 것들만 이제 넣으면 이제 끝인데, 그냥 둘 중에 한 마리 누가 먼저 잡는지 해가지고요.
어. 어. 아, 그러면 설아가 양, 설아가 양보하는 거야?
사 대 사로 되잖아? 아, 제가 이기면 선생님이 사시는 거고, 어, 선생님이 잡으시면 그냥 피디님이 <laughs> 사시는 거고.
어. 어. 어.
그렇게 해서 그냥 마무리를 짓죠.
뭐야, 이거는.
그거 어때요? 콜? 그 피디님이 대답이 없으신데 그거 그러니까 무 대답이 없다는 거는 그냥 오케이라고 알고 그냥 그렇게 <laughs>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참 낚시다운 낚시를 한 것 같네요. 어, 고기가 아예 안 나온 것도 아니고 또 막 엄청 막 나온 것도 아니고, 어, 적당히 기다렸다가 망상어 낚고 또 적당히 기다렸다가 감성돔 낚고 망상어 두 마리, 감성돔 두 마리 이렇게 사이좋게 두 마리씩 잘 잡았는데요. 어, 그래도 짧은 시간 동안 많은 고기들 만날 수 있어서 굉장히 즐거웠고요. 음, 여기 거제도 칠천도 근처를 해가지고 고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앞으로도 자주자주 오게 될 것 같은 그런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오늘 여기는 방파제도 너무 예뻐서 어, 자주 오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아, 막판까지.
아, 진짜 마지막 고기는 결국 못 봤네요.
아, 그제? <laughs>
어쨌든 선생님, 사 대 삼이니까요.
음,
제가 이긴 거 맞죠?
맞습니다.
아, 진짜 저번에 저희 내기 했었을 때는 어, 제가 먼저 막 내기 하자고 막 그래가지고 했는데 제가 졌어요.
그러니까 그 방정을 떨면 안 된다니까.
이제 그랬는데 그래도 어쨌든 오늘 좀 약간 뭐랄까 좀 찝찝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네 마리 잡으면서 이겼으니까 팥빙수 얻어먹을 수 있는 거죠?
어. 아, 어쨌든 막판 스퍼트까지 한번 내봤는데 어, 너무 입질이 없고 이래가지고 오늘 내가 진 걸로 하고 이곳에서 탐사는 어, 막 성공적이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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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죠? 고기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그래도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어, 이 칠천도 건너편 쪽이지만 어, 너무너무 좋고 어,
음. 음. 여기도 네, 여기도 생각보다 고기가 돔도 나오고 망상도 네.
또 나오고 망상어도 있고 그 정도면 됐지 뭐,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 다음번에도 요 근처 어디도 또 찾아가지고 또 계속해서 탐사 이어가겠습니다.
충분하죠. 네. 음. 한번 가볼까요?
예, 어, 근처에 어, 양식장도 위치를 하고 있고 또 이렇게 홈통으로 이어진 지역에 있는 예쁘장하게 생긴 방파제라서 어, 예상은 많이 했더랬습니다. 어떤 훌륭한 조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데 실제 탐사를 해보니까 근처에 어, 바위로 되어 있는 지역보다는 어, 해초가 많이 자라 있는 지역이라서 어, 크게 기대했던 조과는 볼 수는 없었는데, 그래도 어, 따박따박 감성돔이랑 망상어랑 이렇게 올라와 주는 게 어, 정말 낚시다운 낚시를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왜냐, 이게 뭐 던지면 나오는 정도 같으면은 어디 할 것 없이 양어장 수준이겠죠, 그죠? 하지만 이렇게 밑밥 주고 또 조류 흘러가는 거 봐가면서 어, 낚시의 재미를 느낄 수 있었던 그랬던 좋은 낚시터였던 것 같습니다.